오 위는 인구 약 이천팔백구십일만 오천이백팔십사 명이 거주하는 예멘이다. 아랍 세계에서 가장 인구 증가율이 많은 나라다. 이 속도면 이십오 년 뒤 인구가 두 배가 된다. 인구가 이천오 년에 이천만이었는데 육 년 후인 이천십일 년에는 이천삼백팔십삼만 삼천 명이 되었다. 그래도 이 정도는 많이 나아진 편이며 한때 합계 출산율 아홉 명대를 기록해서 세계에서 가장 출산율이 높은 국가라는 타이틀을 가질 정도였다. 지금은 사에서 오 명대로 낮아졌다. 문제는 예멘이 가난한 나라인데 국민 대다수가 문맹일 정도로 교육 수준도 형편없어서 이렇게 인구가 증가해봤자 국가의 부담만 되지 좋을 게 하나도 없다는 것이다. 사 위는 인구 약 삼천사백이십육만 사천 명이 거주하는 사우디아라비아이다. 사우디아라비아의 인구는 이천십칠 년 씨아이에이 The World Factbook에 따르면 이천팔백오십칠만 천칠백칠십 명으로 대한민국 인구의 오십오 점 칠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. 한반도의 열 배 가까운 땅 면적에 비하면 인구가 상당히 적은 편으로 인구 밀도는 십삼 점 삼 명 per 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하다. 아무래도 땅덩어리는 넓지만 국토의 대부분이 사막 불모지이기 때문에 인구가 적은 듯하다. 민족은 아랍인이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아프리카계가 십 퍼센트를 차지한다. 전체 인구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외국에서 이민 온 사람들이라 한다. 삼 위는 인구 약 사천십삼만 백이십 명이 거주하는 이라크이다. 이천팔 년 기준으로 취업 인구의 이십일 점 육 퍼센트가 농업에 종사하고 있었다. 북부는 강을 이용한 천수경작이 가능하나 자급자족 형태의 농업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남부는 강수량이 적어서 관개 농업에 의지하고 있다. 주요 생산물은 보리, 밀, 콩류, 아마 등이다. 이 외에도 야채, 쌀, 목화, 담배 등이 생산된다. 물론 이라크 내전 전 수치이나 이천이십 년 시점에는 내전이 종식되고 인프라가 어느 정도 재건된 뒤이므로 이 비율과 큰 차이는 없을 것이다. 이 위는 인구 약 팔천삼백구십구만 이천구백오십삼 명이 거주하는 이란이다. 이란의 인구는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약 팔천만 명이며 다민족으로 구성되어 있다. 이란에 사는 약 오백 명의 대한민국 교민들은 주로 테헤란 지역에 거주한다. 성격이 급하고 다혈질이어서 상대방이 자신에게 직설적으로 잘못을 지적하는 경우 이를 거의 잘 참지 못하는 면이 있다. 또한 과거 페르시아 상인이라는 말이 있듯 상술에 정통하다.
서아시아 일 위는 인구 약 팔천사백십일만 사천삼백오십육 명이 거주하는 터키다. 인구는 팔천만으로 유럽 기준이든 중동 기준이든 상당한 인구 대국이다. 큰 나라인 만큼 각 도마다 인구 편차나 생활 수준 차이가 심한데 가장 인구가 많은 도는 이스탄불로 천삼백이십오만 오천육백팔십오 명 인구에 인구 밀도 이천오백오십일 명 per 제곱킬로미터의 압박을 보이는 반면 가장 인구가 적은 도인 터키 동북부의 바이부르트는 칠만 사천사백십이 명 인구에 이십 명 per 제곱킬로미터의 인구 밀도를 보인다. 전반적으로 터키의 인구 밀도는 대한민국보다 많이 낮은 편인데 한국보다 여덟 배 넓고 인구는 한국보다 일 점 오 배에서 일 점 육 배 많기 때문이다.